안녕하세요, 부모님들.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가 평소에 예배를 드렸던 우리 청소년부 예배실에 기도하러 올라왔습니다. 이곳이 이제 의자로 완전히 가득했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거의 1년이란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뭐 이렇게 다른 용도로 이 장소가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청소년부를 위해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잠언 19장을 읽는 날입니다. 잠언 19장에는 아주 중요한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에 초점을 맞추기 원하시는지 기도를 해야 했습니다. 중요한 말씀이 너무 많아서 다 나누고 싶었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11절 말씀이 눈에 들어오게 해주셨습니다. 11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여기서 저는 두 가지 포인트를 얻었습니다. 첫 번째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노한다라는 말을 들으면 버럭 화를 내는 것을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평소에 말하는 것보다 조금 더 언성을 높여서 짜증을 내거나 자녀에게 말을 하는 것도 섬세한 기준으로 따져볼 때는 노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일주일에 한번 보는 교회 식구들에게 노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나 매일 보는 사랑하는 나의 배우자와 자녀들에게는 더 잘해야 되는 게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쉽게 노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하여 인생에 슬기로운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허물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잘못을 하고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은 절대 용서 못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건 다 모르겠지만 이것만큼은 절대 용서 못해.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말할까? 저 사람의 행동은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어. 라는 생각을 혹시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읽는 가운데 큰 깨달음을 얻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라는 말입니다. 허물을 용서하면 나에게 잘못한 사람에게 좋다, 그 사람에게를 위한 것이다, 이게 아니라 바로 나한테 좋고 그로 인해 용서한 것이 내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답답한 일이 있더라도 잘 참으며 오늘 누군가 나에게 잘못을 하더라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 허물을 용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마리아같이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신 날인데요. 정신적으로 단단히 무장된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마음껏 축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사랑하는 부모님, 오늘도 화이팅입니다.